최근에는 환경오염과 자원고갈이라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대체 연료의 개발과 발전이 많은 분야는 전기를 이용한 차입니다. 흔히 이브이라고도 하는데 emission이 적어 환경오염을 방지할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배터리, 배터리의 용량에 한계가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에 많은 연구가 진행되어 현재는 배터리의 성능이 향상되고 다양한 구동장치를 이용함에 따라 세그웨이, 전기버스, 케이티엑스, 전기자동차, 전기보트, 전기바이크, 전기자전거 등 다양한 탈 것들이 생겼습니다. 전기자전거는 기존의 자전거 형태에 모터를 더해 먼 거리도 쾌적하게 갈 수 있으며 운동효과와 함께 배기가스가 없는 친환경적인 형태입니다. 그러나 우리나라에서는 현재 원동기 자격증이 있는 사람에 한해 일반 도로에서만 운행이 가능합니다. 이에 따라 급정지시나 조향에 미숙한 사람은 사고의 위험이 있습니다. 새로 개정되는 법안에서는 자전거 도로에서 다닐 수 있게 되었지만 안전을 위해 속도에 제한이 있습니다. 또 보행자 겸용 도로가 많기 때문에 보행자와의 사고가 일어날 수가 있는데 이때 전기자전거의 이용자는 가해자가 됩니다. 따라서 전기자전거가 일반 도로를 달리기 위해서는 조향과 가감속 성능에 대한 개발이, 자전거 도로를 달리기 위해서는 관련 법안의 개선이 필요합니다.
전기 자전거는 일반 자전거보다 힘이 좋고 속도도 빠르게 낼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이륜으로 가는 것보다 삼륜일 경우 더욱 안정한 운행이 가능하리라 생각하여 삼륜 구동 전기 자전거를 고안하려고 합니다. 삼륜일 경우 전륜이나 후륜 중 하나가 외륜이 됩니다. 조사한 바에 의하면 앞바퀴가 외륜이 되는 경우에는 직진성이 좋지만 조향성과 제동 성능이 좋지 않습니다. 뒤가 외륜이 되면 직진성이 좋지 않지만 조향성이 상대적으로 좋고 브레이크를 걸었을 시 가속이 걸린 차체의 하중을 바퀴 두 개가 지지점이 되어 중심이 쉽게 잡히고 충격이 완화됩니다. 우리나라 도로 상황에서는 구불구불한 도로가 많, 많아 조향성이 중요하고 교통체증이 많기 때문에 제동 성능 또한 중요합니다. 따라서 뒷바퀴가 외륜이 되도록 설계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금속에 비해 내구성이 좋고 가벼운 알루미늄을 사용하여 효율을 높이기로 했습니다.
구동부로 중요한 배터리를 결정하기 위해서 여러 모델들을 참고해본 결과 저희는 삼십육 볼트 십 암페어 용량의 셀랭 리튬이온 충전식 배터리를 선정하였습니다. 전기자전거에 사용될 수 있는 배터리로 크게 납과 리튬이온 배터리가 있습니다. 납의 경우 저렴하지만 효율이 떨어져 리튬이온과 같은 출력을 내기 위해선 크기가 커져야 합니다. 이는 전기자전거의 크기와 무게 증가를 야기해 결국 재료량의 증가와 연비 감소로 인한 추가 비용을 발생시킵니다. 그리고 납 배터리는 평균 수명 주기가 일 년인데 반해 리튬이온은 삼 년이어서 납은 잦은 배터리 교체로 인한 추가 비용을 발생시킵니다. 그래서 리튬이온 배터리를 선정하였습니다. 동력 전달의 경우 체인이나 고무벨트가 사용될 수 있습니다.
자전거는 녹 방지와 동력 전달의 효율 증가를 위해 윤활유를 칠해줘야 하는데, 고무는 윤활 시 마찰이 감소하고 미끄러짐이 생겨 전달 효율이 떨어집니다. 하지만 체인의 경우 윤활이나 수분이 묻어도 효율이 감소하지 않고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높은 효율을 보여 체인을 사용하기로 하였습니다. 하지만 체인의 경우 삼백 와트 이상의 전력에서는 소음이 생기고 오백 와트 이상에서는 크랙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번에 사용되는 전력은 삼백육십 와트인데 기어비 조절을 통해 이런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구동 방식은 모터를 중간에 다는 센터 드라이브와 그리고 파스 방식을 선정하였습니다. 센터 드라이브는 소음이 있고 조립이 다소 어렵지만 허브 모터에 비해 강한 토크를 낼 수 있으며 감속비가 상대적으로 높아 모터가 고속 회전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 소모되는 전력이 비교적 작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다른 구동 방식에 비해 일 회 충전되는 양으로 갈 수 있는 거리가 많기 때문에 전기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나라는 정지 및 저속 상태의 경우가 많으므로 저속에서 불안정한 스로틀 방식보다 사람의 힘이 필요하지만 주행거리도 길고 안정한 파스 방식을 선정하였습니다. 제동부는 브이브레이크가 소음이 심하고 추가 공정이 필요해 비용이 많이 들고 우천 시 수명이 짧아지므로 디스크 브레이크를 선정하였습니다. 진흙이나 빗물에 오염이 될 수 있지만 디스크 브레이크는 차와 다르게 전기자전거는 고속으로 달릴 일이 적어 큰 힘이 필요하지 않고 구조가 간단하여 패드 교환이 쉽고 점검 및 정비가 수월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더불어 가격도 저렴하다는 것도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제품의 경량화와 일 회 충전 시 많은 거리를 주행하는 것을 고려했기 때문에 모터의 출력 대비 제품의 성능이 좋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